자, 녹화를 시작하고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팡이요예요.
더 이상 웃지 못하게 해주마.
네, 제가 지금 메이플 스토리를 유튜브로 복귀한 지 아, 한 이, 삼 주, 이제 한 삼 주 가까이 돼가는 것 같은데, 한 이 주 정도 됐네요. 아, 이 주 정도 됐는데, 아, 우리 여러분들이 뭐 팡이요, 아, 팡이요 메이플 스토리 뭐 장비에 대해서, 그리고 뭐 스공이나 뭐 스탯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복귀하고 되게 재미있게 어, 메이플 영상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거는요, 바로 이번 주 일요일입니다. 네, 이번 주 일요일이고요. 십사 일날 <laughs> 십사 일 낮 열두 시에 영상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팡이요의 흑기팡 카이저 스공 스탯 장비를 공개하도록 할게요. 에, 기존보다 더욱더 업그레이드 했고요. 에, 좀, 어, 여러분들이 좀, 어, 기대하셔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네, 기대하셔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, 어, 제가 지금 유튜브 복귀하고 나서 메이플 스토리를 좀 장비 강화를 너무 많이 올렸는데, 아, 그건 어쩔 수 없었고요. <laughs> 그거 빨리 올려야 스공 공개를 빨리 하지 않겠습니까? 그죠? 네, 그래가지고, 어, 앞으로는 스공 공개한 이후로는요, 뭐 무릉도장 컨텐츠나 뭐 무릉도장 뭐 일 등 도전하기나 뭐 그런 거나 뭐 보스나 뭐 아니면은 뭐 로얄 스타일 뭐 아니면 개그 방송, 어, 이전과 차원이 다른 뭐 재미있는 영상들을 좀 많이 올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, 아, 또 메이플 스토리 컨텐츠 하면 또 팡이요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? 네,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아, 이번 주 일요일날 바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일요일 낮 열두 시입니다, 여러분. 확인하시고요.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세요.
나 꿈꿨도 기시꿈꿨도 구독해도.
아, 씨발 개토 나와! 와! 구독하기 안녕. 녹화를 종료합니다.